네, 성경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사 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산상 설교, 산 위에서 예수님이 하셨던 설교의 한 부분 오늘 보려고 합니다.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갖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자, 이제 결론입니다. 삼십일 절 삼십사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심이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리라. 아멘. 자, 오늘 설교 주제는 염려하지 말라입니다. 자, 염려하지 않는 건 어떻게 하는 거냐? 자, 제목을 한번 읽겠습니다. 제가 좀 어, 저렇게 제목을 붙여봤어요. 저기 염려하지 말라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이 순간에 머물고 지금을 살고.
염려하지 말라. 오늘 제가 염려하지 말라란 주제로 오늘 여러분들과 말씀 나누겠습니다. 자, 우리 마태복음 오 장으로 가겠습니다. 오 장 일 절. 자, 끊어서 한번 읽겠습니다. 여러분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자, 예수님이 무리를 봤습니다. 그 다음에요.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자, 예수님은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았습니다. 그랬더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제자들이 나왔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한 일이 있습니다. 시작. 이 절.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자, 됐습니다. 돌보겠습니다. 예수님이 아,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았습니다. 그러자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이 가르치신 게 뭐냐? 복음입니다. 복음 많이 들어보셨죠? 가스펠. 복음은 뭐냐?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미 지금 여기 와 있는 하나님의 통치입니다. 예수님은 산에 올라앉아 제자들이 자기에게 나오자 복음의 핵심을 가르쳤습니다. 오늘 이 산상수훈은 어떤 설교냐? 제자들의, 제자들에게 주시는 가르침입니다. 여러분, 제자는 어떤 사람이냐? 천국 백성입니다. 천국 백성들에게 주시는 가르침입니다. 어떤 사람들이냐? 천국 백성의 자격을 자기 힘으로 갖춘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갖춘 사람들, 하나님의 은혜로 천국 백성이 된 사람들, 복 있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가르침입니다. 어떤 사람이요? 복 있는 사람들. 시편식으로 얘기하면 복 있는 사람은. 자, 오늘 마태복음식 얘기하면 천국 백성은, 풀어서 얘기하면 천국 들어갈 자격 조건을 자기가 갖춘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갖추게 된 그 사람들은, 예수님은 이렇게 사는 거라고 얘기했습니다. 그게 바로 산상수훈입니다. 자, 오늘 본문은 자, 그 커다란 문맥 속에 있습니다. 어떤 문맥이요? 천국 백성은 이렇게 살도록 노력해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살기 위해 자꾸 한다는 거죠. 자, 복 있는 사람들, 천국 백성들이 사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 뭐 하지 않는 겁니까? 오늘 본문에 뭐 하지 않는 겁니까? 염려하지 않는 것입니다. 자, 다른 표현을 쓰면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천국 백성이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다시 얘기할게요. 자, 천국 백성은 어떻게 삽니까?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합니다. 하나님 빼기 빼면 뭐 하지 않습니까?
염려.
염려하지 않고 삽니다. 예수님은 이게 천국 백성의 삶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자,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 염려하지 않는 사람 삶의 예를 오늘 이걸 들어서 얘기하셨어요. 그게 뭘까요? 공중의 새와 들의 백합화, 들의 백합화입니다. 자, 이렇게 공중의 새와 들의 백합화처럼 살면 염려하지 않는 삶을 사는 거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얘들아, 공중의 새와 들의 백합화처럼 살아라. 예수님은 그렇게 지금 얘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공중의 새와 들의 백합화처럼 산다는 말이 무슨 뜻일까요? 이제 그렇게 들어갈게요. 자, 공중의 새, 들의 백합화처럼 산다는 말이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지금을 사는 거예요. 공중의 새, 들의 백합화에겐 과거가 없습니다. 한편 미래도 없어요. 그들에겐 지금이라는 시간만 있습니다. 지금, now. 그러니까 염려 안 하죠. 자, 그러면 지금만 있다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자, 우리 다시 육 장으로 와서 자, 지금만 자, 있다는 말. 자, 염려하지 않는 건데 지금만 있으면 염려 안 하는데, 자, 지금만 있다는 말이 무슨 뜻일까 볼게요. 자, 먼저 공중의 새를 보세요. 자, 이십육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공중의 새를 봐라. 염려하지 않는 새를 봐라. 그 다음 시작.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자, 이렇게 해요, 걔들은. 자, 그 다음에 들의 백합화는 어떻게 하느냐? 자, 이십팔 절 보세요. 시작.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해 보라. 자, 새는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모아들이지도 않아요. 자, 들의 백합화는 어떻게 합니까? 이십팔 절 보세요. 시작. 보라. 어떻게 해요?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됐습니다. 저를 보겠습니다. 자, 예수님이 얘기합니다. 들의 백합화와 공중의 새처럼 살아라. 자, 그게 지금만 있다는 뜻인데, 자, 지금만 있다는 건 무슨 뜻이냐? 자, 여기 보니까 공중의 새, 들의 백합화 이렇게 한다 했는데요. 그들은 자기 모양대로 살기 위해 노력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다만 하나님이 만드신 법칙에 순응합니다. 다시 얘기하겠습니다. 그들은 노력하지 않습니다. 순응합니다. 계속 설명할게요. 자, 들의 백합화, 공중의 새는 다른 종을 부러워하지 않습니다. 왜 나는 저렇지가 않지? 그들은 비교하거나 속상해하지 않습니다. 이게 뭘 산다는 뜻이라고요? 지금을 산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설명하겠습니다. 여러분, 참새는 독수리를 부러워하지 않습니다. 참새는 왜 나는 독수리처럼 힘이 없어? 왜 나는 독수리처럼 저렇게 날지 못해? 하고 방문을 닫아걸고 울지 않습니다. 참새가 여러분 시무룩하게 앉아서 아, 난 독수리처럼 저렇게 날지도 못하고 그런 참새 없습니다.
참새는 나 같은 게 뭘 라는 생각을 하면서 절망하지 않습니다. 참새는 독수리처럼 멀리 못, 대신 참새는 짧게 날아가요. 종종 걸음으로 다니면서 모이를 주워 먹어요. 독수리가 나타나면 난 왜 쟤처럼 힘이 없어 슬퍼하지 않고요. 빨리 숨습니다. 죽을까 봐. 고민 안 해요. 난 왜 독수리처럼 저렇게 못 살아? 그게 아니고 바로 숨습니다. 들풀은 나무보다 키가 작다고 우울해하지 않습니다. 들풀은 나무 밑에 자라면서 투덜거리지도 않습니다. 들풀은 나무가 자기 내려다본다고 흥분하지도 않습니다. 그냥 나무 밑에서 작은 모습으로 뿌리 내리면서 잘 자랍니다. 공중의 새, 들의 백합화는 자기 모양을 잘 압니다. 핵심으로 제가 들어보겠습니다. 공중의 새와 들의 백합화에겐 이렇게 돼야지 저렇게 돼야지 한다는 게 없습니다. 그들에게는 지금 자기 모습만 있습니다. 그들은 다른 모양을 꿈꾸지 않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자기의 고유한 모습으로 존재합니다. 그들은 자기 모양으로 하늘을 납니다. 때가 되면 꽃을 피웁니다. 계절에 저항하지 않아요. 때를 따라 자기 모양대로 피어납니다. 제가 계속 얘기했죠. 자기 모습대로, 자기 모양으로. 공중의 새, 들의 백합화가 하는 일은 지금 자기 모습으로 존재하는 것입니다. 자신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독교의 찬양의 본질은 자기 존재에 대한 긍정입니다. 자기 존재, 자기 존재를 긍정함으로 자기를 지으신 하나님을 높이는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 찬양입니다. 지금 하나님의 창조가 선하다는 진리를 자기 모양으로서 드러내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독교의 찬양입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이 내가 나는 이게 마음에 안 들고 쟤는 저게 마음에 안 들고 할 때 여러분 그거, 그거는 그를 지으신 하나님을 비난하는 거예요.
찬양은 뭐냐? 다시 얘기할게요. 나란 존재에 대한 긍정입니다. 찬양으로 살아있는 들의 백합화, 이것으로 살아있는 들의 백합화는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 입은 것보다 아름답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들은 커도 아름답고 작아도 아름답습니다. 빨리 피어도 아름답고 일찍 져도 아름답습니다. 이 모양도 보기 좋고 저 모양도 보기 좋습니다. 모양은 달라도 존재 가치는 똑같습니다. 모든 것이 아름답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는 공중의 새와 들의 백합화처럼 사는 나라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천국은 미녀 다섯 명과 결혼해서 근사한 빌라에 사는 나라가 아닙니다. 천국은 다시 얘기할게요. 공중의 새와 들의 백합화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는 나라입니다. 천국 백성은 염려하지 않습니다. 천국 백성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자기 모습에 감탄합니다. 자, 복 있는 사람은 자기 모습을 긍정합니다. 천국 백성은 지금 내 모습이 너무 좋습니다. 천국 백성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자기 모습에 감사하면서 지금을 살아냅니다. 복 있는 사람은 타인과 자신을 비교하지 않으면서 지금 자기 모습으로 여기 존재합니다. 오늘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하세요. 염려하지 말라. 제가 다르게 얘기할게요. 네 모습으로 살아라. 예수님 말하고 계세요. 여러분 모습이 지금 얼마나 멍해 보이는지 아시죠? 지금 설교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여러분 하나님이 채워주실 거니까 그렇게 해야 되는데 죄송해요. 저는 이렇게밖에 못해서. 예수님 얘기하세요 지금. 지금 네 모습으로 살, 살아라 얘기하세요. 그냥 네 자신이 되라. 너 자신으로 살면, 살면 과거와 미래가 없어진다. 너 자신으로 살면서 과거와 미래가 없어진 지금을 살아라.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는 삶이다. 예수님은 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면 하나님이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을 채우십니다.
여러분, 자기 자신의 모습에 긍정하잖아요. 그러면 앞으로 마음을 관찰해보세요. 기대란 게 없어집니다. 여러분, 내가 부족하다고 느끼잖아요. 기대가 많아져요. 기대가 많아져요. 내가 한 세상을 제대로 못 살았잖아요. 자녀들에 대한 기대가 이만큼 커집니다. 내가 뭘 못하잖아요. 그러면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의 기대가 이만큼 커져요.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면, 지금 내 모습에 만족하면 기대가 별로 없어져요. 기대가 없어지기에 지금 가진 것으로도 가득 채워졌다고 느끼게 됩니다. 해볼게요. 아이고, 오늘 기도 내가 십 분밖에 못했네. 이거하고, 우와, 하나님이 붙들어 주셔서 내가 오늘 기도를 십 분이나 했네. 다르죠? 기대가 별로 없기에 언제나 지금 가득 채워졌다고 느낍니다. 그러면 감사와 기쁨이 넘칩니다. 오늘 기도 십 분밖에 못했네. 왜요? 왼수 같은 남편 때문에요. 저 인간이 일찍 집에 들어와야 내가 기도하는데, 그런 거예요, 여러분. 누구 때문에 내가 뭐 못해, 그게 아니고 하나님이 붙들어 주셔서 내가 오늘 오 분이나 기도를 했네. 그런 사람에겐 언제나 감사와 기쁨이 넘칩니다. 만족이 있어요. 예수님은 지금 이런 삶으로 우리를 초청하고 계십니다. 천국 백성이 이렇게 산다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죄인입니다. 우리에겐 여전히 죄의 습성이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부분은 지금 하나님 나라 밖에 안에 있습니다. 제가 하나님 나라 얘기도, 하나님 나라 어떤 나라라고요? 들의 백합화와 공중의 새처럼 사는 사람들이 있는 나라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우리 대다수는 하나님 나라 밖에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 밖에 안에 살아요. 다시 말할게요. 우리는 염려하면서 삽니다. 염려 없는 때가 거의 없습니다. 자, 하나님의 나라 밖에 안에, 밖에 있다는 건 염려하면서 산다는 뜻이에요. 이 말을 제가 달리 표현할게요. 자, 내가 삶의 주인으로 사는 거예요. 내가 삶의 주인으로 살면 여러분 어떤 일이 시작되느냐? 남과의 비교가 시작됩니다. 내가 주인이 되잖아요. 그러면 비교가 시작돼요, 이제 남과. 자, 비교가 시작되잖아요. 그럼 반드시 내 지금 내 모습에 만족할 수가 없습니다. 비교가 시작되는 순간 비교가 시작되면 나는 모자란 것이 많은 찌질한 존재가 돼요. 비교 시작하면 그래요. 신기해요. 자, 다시 내가 삶의 주인이 되면 뭐가 시작되고요? 비교가 시작되고요. 비교가 시작하면 내 모습에 만족하지 못하게 되고요. 내 모습에 만족하지 못하게 되면 바로 뭐가 일어날까요? 미래에 대한 불안이 일어납니다. 그게 뭘까요? 두 글자로 염려입니다. 다시 할게요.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 아니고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될 때 뭐가 일어난다고요?
비교.
남과의 비교가 시작됩니다. 비교가 시작되면 나는 내가 가진 것과 상관없이 찌질한 존재가 돼요. 그렇게 되면 내 모습에 만족하지 못하면 뭐가 일어난다고요? 염려가 일어납니다. 자, 염려가 일어날 때 생긴 일이 뭐냐? 내 모습을 잃는 것입니다. 염려에 사로잡히면 여러분 지금을 살지 못합니다. 삶을 변화시킬 재료는 다 어디 있느냐? 여러분 지금에 있어요. 지금 내가 뭘 하느냐가 미래의 모습을 결정하게 돼요. 삶을 변화시킬 재료는 지금에 있는데 염려에 사로잡히잖아요. 그러면 지금을 살지 못해요. 왜요? 염려하느라고. 염려하느라고 에너지를 다 써버립니다. 염려에 빠지면 뭘 많이 해요. 그런데 실제로 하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시간만 줄줄 사라져, 사라져버립니다. 여러분 지금 있는 시간, 지금 있는 시간을 그렇게 보내면 어떻게 해요? 염려에 사로잡혀서 뭘 많이 하는데 실제로 하는 거 없이 보내면 나중에는 아무것도 없는 미래가 지금이 돼버려요. 자, 아무것도 없는 지금이 미래가 되면 그때 뭘 할까요, 이제? 그때는 지난 과거를 돌아보면 후회를 하게 돼요. 그러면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더 두려워져요. 그래서 이제는 전에는 염려만 있었는데 이제 뭐까지 있을까요? 후회까지 더해져요. 결국 그렇게 살면 인생의 끝에 설 때 남는 건 폐허뿐입니다. 다시 해볼게요. 자, 지금, 자, 지금은 사는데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돼요. 뭐가 시작된다고요?
영, 비교가 시작돼요. 비교가 시작되면 이제 뭐가 된다고요? 내가 이렇게 해서 앞으로 어떻게 되냐라는 불안이 시작되고 염려가 시작됩니다. 염려, 염려로 살면 뭘 잃어버려요? 내 모습을 잃어요. 그래서 뭐를 많이 하는데 실제로 남는 건 없고 시간만 흘러가요. 그렇게 지내다 보면 어느 순간 미래가 지금이 돼요. 거기서 뒤를 돌아보니 뭐만 남는다고요? 후회만 남아요. 아, 그때 그렇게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뭐만 있어요? 돌아보면 후회. 그 상태에서 미래를 보니까 더 염려가 나죠. 이렇게 살아요. 자, 이렇게 후회와 염려 속에 살다가 인생에 딱 이제 여기 넘어가면 죽음인데 거기서도 딱 뒤를 봤을 때 어때요? 돌아보면 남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평생 염려하며 사는 것만 남습니다. 이걸 보고 하나님의 나라 밖에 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 밖에 있는 우리에게, 다시 말하면 염려하며 살아가는 우리에게, 다시 말하면 후회 속에 살아가는 우리에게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세요. 회개해라. 그리고 내 나라 안으로 들어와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염려하며 사는 우리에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염려하지 말아라. 다른 표현을 쓸게요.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해라. 이렇게 얘기하세요. 더 쉽게 얘기할게요. 지금 네 모습으로 존재해라. 말씀하고 계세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를 염려하는 우리에게 예수님은 말하고 계십니다. 하늘의 새와 들의 백합화도 창조하고 기르시는 하나님이 계신다. 너희는 그것들보다 훨씬 귀하다. 하나님, 그 하나님이 너의 아버지시다. 이것을 기억해라. 그리고 지금을 살아라. 하나님이 너를 창조하신 모습대로 지금 존재해라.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의 가르침을 정리할게요. 뭐해라? 하나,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라. 다른 말로 뭐해라? 염려하지 말아라. 현대 영어로 제가 풀었습니다. 뭐해라? 지금 내 모습으로 지금을 가장 너답게 살아라. 비교하는 삶을 살지 말아라.
오늘 예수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성도 여러분, 내게는 죽지 않는 참 아버지가 계십니다. 그 아버지가 나를 사랑으로 이 세상에 낳았습니다. 내 아버지가 죽지 않으니 나도 죽지 않을 것입니다. 그 하나님 아버지가, 하늘 아버지가 나와 함께 지금 이 땅에도 살고 계십니다. 내가 지금 여기에 존재하는 건 하나님의 뜻입니다. 나는 우주에서 단 하나뿐인 존재입니다. 나는 우주에서 단 하나의 고귀한 가치입니다. 남과의 비교를 멈추십시오. 지금 내 모습을 발견하십시오. 가장 나답게 살아가십시오. 천국 백성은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저는 우리 드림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천국 백성이 되어서 염려하지 않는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힘으로 천국의 자격을 갖추려는 그 노력하는 그 헛된 삶에서 해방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아버지 하나님이 주신 천국 백성의 자격을 누리면서 내가 단 하나의 고귀한 가치, 가치라는 걸 믿으면서 나의 참 모습을 잃지 않으면서 그렇게 자기 모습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세상에 여러분 같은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여러분은 그렇게 소중합니다. 자기 모양으로 살아서 염려하지 않는 삶을 살아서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가득 채우는 걸 경험하고 그걸 전파하는 그런 여러분들로, 천국 백성들로 여러분들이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는 지금도 염려합니다. 저는 지금도 끊임없이 비교하며 내 모습을 잃어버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창조하신 내 이 아름다운 모습을 인정하며 긍정하며 그것을 생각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염려하며 살지 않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을 살고 지금 여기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습으로 머물겠습니다. 그래서 내 삶의 모든 것이 풍성하게 채워지는 경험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천국 백성으로 살며 하나님의 나라 전파하며 살겠습니다. 이 다짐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